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밴쿠버 다운타운의 가장 중심부 중에 하나인 캐나다 플레이스에 와 있는데요. 이 근처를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깁니다. 여러분, 오래간만에 밴쿠버 다운타운 상징물 중에 하나인 캐나다 플레이스에 왔는데요. 걸어가면서 잠시 여러분에게 풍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패시픽 호텔과 함께 있고요. 많은 컨벤션 센터, 회의장이 있는 특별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주위 좀 특이한 모습들도 360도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예, 앞에 캐나다 플레이스 선명하게 글씨 보이시죠? 아마도 원주민들이 조각한 그런 조각 작품으로 양쪽에 독수리 두 마리 보이네요. 여기서 잠깐 털어서 소개해드리면 요 앞에 보이는 건물은 푸드코트가 되겠습니다. 푸드, 여러가지 음식점들, 또 서브웨이라든지 간단한 스낵 코너들도 있고요. 저 건너편에 파랗게 숲들이 보이는데 저것이 스탠리팍이 되겠습니다. 스탠리팍. 그리고 앞에 보면은 셰브론 gas station 표지판이 있는데요. 저것은 배들을, 기름을 주유하는 그런 주유소가 되겠습니다. 배들을 위한 기름 주유소 되겠고요. 저 건너편에는 노스 밴쿠버 풍경, 빌딩들, 집들 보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걸어가면서 Canadian 국기가 나부끼고 있고요.
지금 반대로 가다 보니까 플레이스 단어가 먼저 나옵니다. 캐나다 플레이스가 되겠는데요. 조금 더 가면 캐나다가 나오겠죠. 요 건물이 하늘 위에서 보면은 거의 배 모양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Port of Vancouver, 밴쿠버 항, 그리고 그 뒤쪽으로 캐나다 글씨 보이시죠? 그래서 합치면 캐나다 플레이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360도로 돌아서 전체 풍경 보여드립니다. 예, 이제 캐나다 플레이스 끝부분, 전망대 부분, 저곳에 가면 또 씨버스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캐나다 플레이스에서 출발해서 건너편 밴쿠버까지 버스가 운행되는데요. 이 바다 버스가 되겠습니다. 배인데요. 밴쿠버는 참 특이하게 SkyTrain이라는 또 그 한국어로 얘기하면 지하철, 근데 요거는 하늘로 나르기 때문에 SkyTrain이라고 그러는데, 뭐 한국말로 번역하면 지상철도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 지상철도와 또 공중버스와 요 배까지 표를 끊으면 그 몇 시간 안에 구간되는 세 가지를 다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또 저 멀리 씨버스 지금 오고 있는데요. 조금 이따가 씨버스 보여드리고, 이제 거의 끝부분까지 왔습니다. 예, 지금 빛을 반짝이면서 씨버스 오는 모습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대중교통수단, 씨버스, SkyTrain, 버스 세 가지를 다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교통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표 하나만 끊으면 다 이렇게 연결됩니다. 예, 씨버스 모습 마지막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캐나다 플레이스 마지막 끝부분 거의 다 왔습니다. 끝부분에는 별로 사람들이 인내심이 없는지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저밖에 없네요. 예, 캐나다 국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씨버스 가는 모습 빨리 가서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역광이긴 한데, 예, 요 앞에 가는 것이 밴쿠버 씨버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가고 있고요. 여기 빌딩도 좀 특이한데 저 동그랗게 생긴 거는 밴쿠버의 또 관광 상품 사진에 항상 대표적으로 나오는 건데요. 360도로 돌아가는 레스토랑이 맨 꼭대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밴쿠버 하버센터가 되겠는데요. 예, 보시고 이렇게 뒤쪽으로 캐나다 플레이스 끝부분 보고 계십니다. 말씀드린 순간에 하늘도 파랗고요. 씨버스가 접안하고 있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예, 드디어 씨버스 도착했고요. 또 왼쪽에 보시면 많은 그 화물선들이 화물을 싣고 여기에 이제 다 태평양을 건너와서 이곳에 모든 화물들을 접항시키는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보이시죠? 화물들 뒤에 보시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 말씀드리는 순간 배 한 대가 지나가는 모습, 밴쿠버 하버센터로 향해서 가는 모습 잠시 풍경에 담았습니다. 예, 캐나다 플레이스 뒷부분에서 앞쪽으로 잠시 걸어가면서 풍경 담았습니다. 마침 햇볕이 나고 하늘이 파래서 겨울철이지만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말씀드리는 순간 씨버스가 다시 노스 밴쿠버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씨버스 모습 잠시 보여드립니다. 예, 한 계단 올라와서 캐나다 플레이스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캐나다 플레이스 뒷부분 모습 잠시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드디어 뒤쪽에서 본 밴쿠버 캐나다 플레이스 마지막 구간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팬 퍼시픽 호텔 뒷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건물 벽에 크게 밴쿠버 풍경을 담은 사진이 하나 있네요. 예, 이 사진 모습이 저 건너편 모습과 똑같이 되겠습니다. 예, 걸어가면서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캐나다 플레이스 모습.
Mucho, como unos 4 años.
Y le pregunté.
예, 바다 앞에 배경으로 특이한 또 조형물이 하나 있네요. 예, 드디어 끝부분까지 왔습니다. 건너편이 노스 밴쿠버가 되겠고요. 왼쪽이 스탠리 파크, 헬리콥터 투어하는 지점까지 왔습니다. 예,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헬리콥터 타는 지역 잠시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이곳에서 헬리콥터 타고 투어하기도 하고 또 출퇴근을 하기도 합니다.
2010년도에 밴쿠버와 휘슬러의 동계올림픽이 열렸는데 성화 봉송했던 그 지점 잠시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성화 봉송이라 보기는 불꽃이 여기 올림픽 열리는 기간 내내 있었던 장소가 되겠습니다. 2010년 밴쿠버 휘슬러 동계올림픽 성화 꽃이 불꽃이 있었던 지점 잠시. 예, 뒤쪽에 보시는 데는 2010년도 밴쿠버 동계올림픽이 열렸던 성화봉송대 위에 저 끝부분이 올림픽 기간 동안 불꽃이 활활 타올랐던 그런 지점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특별한 조형물이 하나 있어서, 재미있는 조형물이 하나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저 뒤쪽에는 노스 밴쿠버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밴쿠버 다운타운의 가장 유명한 건물 중 하나인 캐나다 플레이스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